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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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씨. 자. 자.
덕 앉아. 덕 앉아. 덕이요. 제 차 소리 들으니까 문 앞에 기다리고 있던데요. 어. 덕 나. 덕 앉아. 나. 나. 놓으세요. 앉아. 앉아. 기다려. 먹어. 줘. 엎드려. 응.
네, 이제 그랬다. 예, 덕이가 내 배 깔고 앉았습니다. 덕이가 주인인지 내가 주인인지 이제쯤에 차분해졌습니다. 와갖고 물고 뜯고 막 한정없이 쏟아다가 그래 야가 대부분이 물어 뜯는 게 뭔가 자기가 불만이 있거나 이래 뜯는데 대부분이 놀아달라고 내가 보여. 그런데 방법이 손이나 발은 안 물어 뜯고 이런 옷깃 이런 데나 이런 데 신발 물어 뜯는데 하여튼 뭐 대책을 강구해 봐야겠습니다. 대부분이 손은 줘도 밀어냅니다. 혓바닥으로 밀어내고 안 물어뜯고 놀아달라고 이래 자꾸 하는데 야, 아마 종일 산책하면 오전에 서너 시간 가고 오후에 서너 시간 가면 산책도 좋은데 종일 야만 볼 수는 없기 때문에 하여튼 뭐 공존하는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. 오늘 간단하게 돌자, 아침에 와가.
네, 너무 추워서 오늘 못 돌아요.
앉아.
아, 예, 춥다.
옳지. 예, 여기 의성 단촌지방 오늘 아침 영하 14도 밑으로 내려간 것 같습니다. 지금 또 한 8시 좀 지났는데 많이 춥습니다. 개도요, 추우니까 불이 있는 대로 바짝 붙어 있습니다. 멀찌감치 많이 뜨거우면 좀 떨어져 있는데 오늘은 막 불에 바짝 붙어 있습니다. 어제는 또 불에 탔습니다. 불에도 좀 많이 타고 털만 탔습니다. 다행히 보이. 예, 불 쬐려고 불에 바짝 붙어 있습니다. 조심해야 됩니다. 어휴.
어,
예, 오늘도 이래 뒷산으로 산책갑니다. 오늘 아침 기온이 여기 영하 14도가 넘게 떨어지고 지금 또 많이 춥습니다. 한 영하 8도 됩니다. 오늘은 할아버지 생신에가 안동에 묵향 안동 봉화축협 2층 가서 식사하고 이렇게 합니다. 오늘 간단하게 지금 오전에는 뒷산에 올라갔다 옵니다.
비비지 마.
예, 밖에 나오기는 막 뒹굴뒹굴 돕니다. 나는 요즘 나오기만 하면 좋아합니다.
예, 이 추운 날에도 덕이 나오니까 막 뛰다닙니다. 이제 뒷산으로 바로 올라갑니다. 와, 날 춥다. 어이구. 예, 해지도 지금 많이 춥습니다.
턱!
자,
턱! 뭘 사라.
예, 오늘도 이래 덕이하고 이렇게 산책 갑니다. 오늘은 막 땅이 다 얼었습니다. 옳지, 옳지, 옳지. 가자, 가자.
카메라 자꾸 치면 어떡해.
예, 오늘 또 날은 찬데 시원합니다. 겨울날이 참 얼마나 시원한도.
할아버지 케이크 안 드세요?
드시지만은 그 케이크 뭐 맘마 보는데 몇만 원 쓸 필요 있나?
그냥 조그만 거 만 얼마짜리나 사드릴까?
하지 마라.
하지 마요.
서울에 미연이 누나도 케이크 보내라 하는 거 돈 보내라 했다.
떡떡. 그만 참 갈까. 우와. 음. 이렇게 이렇게 정해졌어요.
오늘 네 아침에 오줌 누고 왔다 않겠나?
네. 아, 빨리. 어, 앉아. 엎드려. 기다려. 앉아, 엎드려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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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, 엎드려. 엎드려. 기다려. 기다려. 아. 아, 몰라. 가자. 어이구.
예, 혜지가 덕이 놀아줍니다. 같이 노옵니다. 운동도 하고 땀도 좀 나고. 덕이는 좀 격하게 놀아줘야 좋아합니다. 지금도 아직 모자랍니다. 한 10분 뛰줘야 같이 좋아하지. 지금 놀다 만 겁니다.
힘들어요. 놓으세요. 물어. 물어. 아니, 이거 말고 이거 물어봐. 할 수 있어. 이거 물어. 물어, 물어. 아니, 이거 물어보라고. 야, 물어, 물어.
야, 힘이 보통이 아니다. 예, 혜지가 잘 놀고 있는데 대타로 내가 한번 다시 놀아줍니다. 으쌰, 자, 짝대, 짝대, 진아. 으아차, 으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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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싸.
가자, 가자. 끄라, 그건. 자, 됐어. 에이, 에이, 샤, 샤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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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싸, 어싸, 어이, 어이, 야야야, 어싸, 어이, 어싸, 어이야, 어이, 어싸, 어이, 어싸, 어이, 어이, 어야야, 어야, 어야, 아이고 야야, 어싸, 어이, 어이, 어싸, 어이, 어이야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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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씨, 위로 좀 가지. 아, 어디가? 위로, 위로 가. 그래, 잘했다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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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싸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에이, 어이, 어싸, 어싸, 어이, 어야, 어싸, 어이, 어싸, 어야야, 어야, 어이, 어야, 어야, 야. 누가 춥다고 말하는가? 이리 와, 이리 와, 앉아. 옳지, 옳지, 옳지. 꼬리 쉬고 한번 보여줄까? 옳지, 우리 덕이, 덕이, 덕이 잘했다. 옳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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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덕덕. 가자.
좋았어, 해지. 어서, 어서, <laughs> 어서, 어서. 내가 지금 공격할 줄 알았어. 어서. 돌아가자 이제.
예. 가자. 끼지 않겠지만 돌아갈 시간이 가자.
예, 왜 이러는 걸까요, 덕이는?
정말 왜 이러는 거야? 안 돼. 아! 하지 마. 안 돼. 앉아. 덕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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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안 돼. 안 돼.
확실히 뛸라마 더 세게 더 강하게 한번 해줘야 되고, 안 그러면 같이 놀아줘야 되고. 지금 발 무니까 자꾸 미니까 노는 걸로 더 강하게 깨갱글 정도로 한번 해뿌려요.
안 돼.
예, 이제 오전에 뒷산에 해지하고 이래 덕이하고 갔다가 1차전 갔다가 점심때는 안동에 묵향 가서 아버지 생신에가 가족들하고 다 식사 함께 하고 그 불고기하고 뭐 고기 구워 먹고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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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 에이 에이. 예, 이제 오늘 2차전 이 고래 2차전 갑니다. 진짜 살을 애는 듯한 추위입니다. 기온도 한 지금 영하 한 8도 되는 것 같은데, 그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, 예, 뭐 다 오늘은 다 얼었습니다. 니는 잘 달린다. 예, 이 온물이 다 녹았더니 또 이렇게 날이 어제 며칠 추웠더니 또 이래 또 다시 얼기 시작합니다. 아직 들어가기는 힘듭니다. 야, 참 하늘 맑습니다. 공기가 얼마나 맑은노. 예, 물이 차가워 나노 잘 안 올라갑니다. 예, 이제 용기를 내, 내가 가있기는 건넙니다. 예, 간단하게 건넜습니다. 예, 저 넘어가 버렸어. 넘어갑니다. 지금 덕이는. 반 넘어가 저 먼 데로 가봅니다. 덕덕! 덕 이리 와! 덕덕! 응. 자, 덕아. 덕덕! 물 안 먹어.
오늘 바람도 많이 붑니다. 참. 야는 뛰어가고 저 새들은 날아가고. 날 추워요. 얼음은 고래 얼음은 다 이래 얼었습니다. 작은 도랑이 다 얼었습니다. 에이, 가자. 멧돼지 똥을 자꾸 물고 다니길래 가자고 했습니다. 덕이는 아무리 봐도 오르막이 강합니다. 오르막이 내리막보다 더 강한 것 같습니다. 와. 예, 덕이는 저 위에서 혼자 놀고 있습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예, 산책 갔다 와서 이제 물 먹습니다. 아, 물 먹으려고 이렇게 거의 뭐 얼어버렸네. 목이 많이 마릅니다. 배도 고프고.
덕이도 이제 고기 먹으려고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야, 잘 익습니다. 이거 맛있겠습니다. 와.
맛있나? 앉아. 와, 맛있다. 앉아.